보여주시죠. 입니다. 1300점 만점에 올라갑니다. 수고.
미스트롯3 팀 메들리전의 신기록이 탄생했습니다. 정서주의 뽕커벨 팀은 1300점 만점에 1294점을 받아 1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스터 13명 중에 8명이 100점을 줬고 최하점이 98점이었습니다. 이는 트로트 팀 메들리전 역사를 통틀어 최고점으로 신기록이었습니다. 정서주, 배아현, 김소연, 정슬 등 실력파 사인으로 구성됐습니다. 리더 정서주는 점수를 보고 폭풍오열했고 팀원들도 기뻐했습니다. 마스터들과 관객들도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정서주 팀은 관객 점수도 2위를 하며 중간순위 1위를 유지했습니다.
보여주시죠. 1294점.
거의 만점이지.
입니다. 최저가 98입니다. 1300점 만점에 네 분으로 올라갑니다. 수고.
서주야! 서주야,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서주 여왕. 어떻게 물 좀 아니 가마라도 다시.